안녕하세요. 오늘은 날붕이 분들이 깜짝 놀랄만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바로 영화 날씨아이의 더빙판 개봉 소식입니다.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한국에서의 대흥행 작품, 자그마치 관객 372만 명이라는 엄청난 관객을 끌어들인 작품 너의 이름은을 아시나요? 배급사인 미디어캐슬은 흥행에 힘입어 묻고 더블로 가자는 식으로 더빙판을 개봉합니다. 미디어캐슬의 강상욱 대표는 최고의 더빙으로 여러분을 찾아가겠습니다 라고 하였고 팬들의 기대치는 한껏 높아져 갔습니다. 하지만 얼마 뒤 팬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는 소식이 들립니다. 바로 전문 성우가 아닌 배우 지창욱, 짐소연이 더빙을 맡게 된 것이었습니다. 미디어캐슬 측은 성우 캐스팅을 유명 배우를 섭외해 그 유명세와 이름으로 홍보하고 티켓을 팔겠다라는 아주 안일하고 교묘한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전문 성우가 아닌 배우라도 연기만 잘하면 되지 않느냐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배우들이 실제 더빙한 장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를 만나러 왔어.
이런 말 싫어요. 이런 인생도 싫어요. 다음 생에는 도쿄에서 꽃미남으로 살게 해주세요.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제가 아는 그 영화가 맞나 싶고 커뮤니티에선 배급사에 대한 비판이 쏟아짐과 동시에 흥행은 물론 관객 수는 원작에 비해 매우 처참했습니다. 이런 쓰라린 아픔을 딛고 3년 뒤 신카이 마코토 감독의 후속작 날씨아이가 개봉합니다. 사람들은 이번에도 미디어캐슬 측이 배급을 맡자 영화의 상영이 끝나고 더빙판이 나오지 않겠느냐는 추측을 하였고 강성욱 대표이사도 각종 이벤트, 간담회 등을 통해 더빙 떡밥을 남기곤 했습니다. 하지만 더빙판에 대한 공식 입장이 한동안 나오지 않자 사람들의 기대는 잠식되어 갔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2020년 4월 23일 미디어캐슬 측에서 드디어 날씨아이 더빙판 제작 및 개봉 소식을 알렸습니다. 현재 알려진 정보는 5월 중순 개봉이란 얘기와 저번 너의 이름은 더빙판 사태 때 정신을 차렸는지 이번엔 모든 역할을 베테랑 전문 성우진으로 쫙 배역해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저는 소름이 쫙 돋았는데요. 이제야 제대로 된 더빙 영화를 볼 수 있겠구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주인공인 호다카, 히나 역할을 맡으신 성우분들만 조금 살펴보면 호다카 역할의 심규혁 성우님, 히나 역할의 김유림 성우님입니다. 먼저 심규혁 성우님의 대표작을 한번 보면 너무 많아서 다 읽지도 못할 정도입니다. 이번엔 심규혁 성우님이 더빙하신 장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호다카 특유의 소년 같은 목소리가 심규혁 성우님의 목소리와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번엔 김유림 성우님의 대표작들을 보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신 게 보입니다. 그럼 김유림 성우님이 더빙하신 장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런 좋은 목소리가 히나 역에 잘 흡수된다면 좋겠습니다. 진짜 영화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원래 날씨아이란 영화를 좋아했는데 제대로 된 전문 성우의 더빙판이 나와서 정말 기쁘네요. 하지만 아직 나올 영화가 우리의 기대를 충족시켜줄진 잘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보단 나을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다시 보시겠습니다.
너를 만나러 왔어.
이런 말 싫어요.
안 돼!
이번 더빙을 계기로 사람들이 전문 성우의 중요함을 깨닫는 동시에 영화에 더 몰입해 너의 이름은 더빙판 대참사를 잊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날씨아의 더빙판 제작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5월 중순만 손꼽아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